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예요. 오늘은 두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금은 계절은 있잖아요. 두릅 계절이에요. 이거 산에서 이렇게 막 따온 거예요. 나무에서. 손질하는 법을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. 여기를 있잖아요. 두릅을 이렇게 가지고 사시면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거 갖다가 이렇게 떼어요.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떼고 있잖아요. 여기를 갖다가 가위 있잖아요. 가위를 갖다가 이렇게 잘라요. 이렇게 자르면 자르고 나서 이렇게 됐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또 가위로 이렇게 잘라요. 한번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됐죠? 갖고 물을 팔팔팔 끓는, 끓는 물에 한 삼, 삼 분 정도, 어, 이렇게 삼 분 정도 이렇게 좀 담궈놔요. 삼 분 동안. 그러면은 이게, 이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변하거든요. 이렇게 변하면은 이걸 갖다가 소콜에다 받쳐가지고 찬물에다가 씻어서 헹궈요. 그래갖고 딱 짜요. 짜가지고 짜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묻혀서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묻혀 드시는 분도 계시고, 된장만 묻혀서 양념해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, 이렇게 저는 초고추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저는 이런 걸 오늘 이거를 선택했거든요. 이렇게 찍어가지고 뭐 소주 안주도, 소주 안주도 좋고요. 막걸리 안주도 좋아요. 갖고 저녁에 이렇게 드시면요, 포만, 몸에 포만감이 있어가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기분이 엄청 좋아져요. 갖고 애기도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. 기분이 좋아서요. 그러니까 꼭 실천하시고 오늘 두릅 이렇게 저녁 메뉴로 드시면 정말 정말 좋으니까 꼭 해서 드세요. 이렇게 드시고 엄청 맛있어요. 오늘 진짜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. 너무 맛있으니까 꼭 저녁에 해 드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